자, 유하. 자, 오늘은 숲의 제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 잔잔하게 얘기를 나눠보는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육 시즌 네, 라인업을 또 한번 구성해보고, 그리고 이십오 시즌에 잘 쳤던 팀들 라인업을 좀 가져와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놓으면서 비교를 하면서 우리 한화이글스가 이십육 시즌에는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타격적으로 가질 수 있냐, 그거를 그냥 좀 재미있게 오늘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숲 타임이기 때문에 제가 좀 편안하게 말을 오늘은 좀 더 한다는 거. 근데 내가 고민을 해봤다? 아닌 거는 또 여러 개 바꿔도 돼. 이게 고정은 아니니까. 자료를 준비해서 보니까 볼넷을 골라나가더라고. 페라자 선수가 좀 볼넷을 많이 골랐잖아, 이십사 시즌에. 저는 일 번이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? 난 이거 나쁘지 않은 거. 오, 일 라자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스위치기도 해서 상대 투수에 따라서 우타 좌타로 번갈아 가면서 나올 수도 있고, 그리고 볼넷을 어쨌든 골라 나가는 유형이기 때문에 저는 일 라자가 우선은 생각을 해봤고, 그리고 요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아. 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그 순서만 바뀌는 거지 기본적으로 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니까 요렇게는 되겠지. 근데 감독님이 만약에 문현빈 선수 삼 번에 썼던 게 계속 그냥 내년 시즌에도 쓰고 싶다면 삼으로 가도 되는데, 저는 강백호 선수가 이 번 들어가도 되고 문현빈 선수가 이 번 들어가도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사는 이제 고정이죠. 노시환. 잘 치는 타자가 현대 이론으로는 앞에 치는 게 맞기는 해요. 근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좀 고민되는 지점이야. 칠을 누가 들어오냐. 여기가 이제 우리의 중견수 자리와 외야 고정이 안 되면서 여기 이렇게 들어가거든. 이 자리가 이제 누가 들어가느냐야. 근데 어쨌든 여기서 공격 그냥 닥공 모드로 가자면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. 뭐 여기 뭐 오재원 뭐 이렇게도 돼. 이진영 선수가 한화 이글스에서 더블유아이씨 플러스로 보면은 팀 내 오 위인 선수예요. 오 위인 선수. 채은성 선수 다음으로 잘 치는 선수야. 근데 원석은 수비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대수비 대주자 하면서 이번 시즌하고 비슷하게 들락날락 하지 않겠어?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냥 공격력으로 닥공으로 가자면 뭐 이런 식의 운영이 되지 않겠냐. <laughs> 어, 이원석만 <laughs> 죽으라고 쓰잖아. 아니 그렇지는 않을 거라는 나는 생각을 하기는 해. 알죠? 근데 감독님이 진영이 안 쓰니까. 아니 근데 뭐 또 이제 내년 시즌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. 오재원 선수가 시작부터 딱 고정값이 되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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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. 근데 그거 진짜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, 좌익수나 우익수는 사실 빠따를 더 많이 쳐야 되는 게 맞습니다. 더 잘 쳐야 되는 게 맞고. 근데 뭐 이래도 괜찮아. 맞아요. 강백호가 일루 어떤 날엔 들어와. 그리고 지명타자로 들어오고, 그리고 나서 뭐 여기를 자유롭게 써도 이거는 상관이 없다. 근데 이거는 나는 돌아가면서 이렇게 바뀌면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이진영 일 번? 그래서 하나씩 내리자고? 우리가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구십구 점 사야. 우리보다 잘 치는 팀이 엘지가 일 위, 이 위가 삼성, 삼 위가 기아, 사 위가 엔씨다? 기아 올 시즌에 부상이 그렇게 많았고 김도영 선수가 없었는데 어떻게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백사가 나오는 거지? 아, 아, 근데 저기가 만약에 퉁이 빠지면 어떻게 될지 나도 좀 모르기는 하겠어. 근데 퉁이 빠지는데 김도영이 돌아오잖아. 그냥 진짜 공격 지표로만 보는 거야. 이거 수비는 제외하고 그냥 우리가 극강의 이 라인업으로 구성한다면 진짜 어떨까? 그러면은 더블유아이씨 플러스를 한번 봐보자. 물론 오피에스랑 같이 보는 게 더 좋긴 한데 그냥 빠르게 한눈으로 보기 위해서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백이십사 점 이. 심우준, 와, 근데 심우준 진짜 내년엔 이거보다는 잘 치겠지? 오십팔 쳤어, 오십팔. 너무 못 쳤는데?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야. 어때 보여? 우준이가 <laughs> 너무 칵카먹네. 솔직히 심우준 선수가 이거보단 잘 치겠지. 백으로 넘어오는 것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팀이니까 좋아 보여. 아, 그래요? 괜찮아 보여요? 여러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여태까지 본 라인업 중에, 내가 가져본 라인업 중에 최고로 좋아 보이는 라인업은 맞아. 우선은 이렇게 중심 멤버들만 치는 것만 봐도 구십칠 개가 나온다는 거야. 그러면 우리 그 다음에 한번 보자. 엘지 트윈스랑 한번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그냥 비교해볼래? 원래 코시 라인업을 가지고 오려고 그랬거든요. 네, 그럼 엘지 트윈스 팬이 짜봐. 삼 위 오스틴이 들어가고, 그리고 사 번 문보경? 사보경 오케이. 그다음 육 번 오지환. 어, 좋긴 좋아. 이재원? <laughs> 박해민. 어, 좋네. 여기 삼 번에 김현수가 빠졌는데도 괜찮다. 뭐 이거야 뭐 바뀔 수 있다고 치는데도 좋네 좋네. 엘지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진짜 잘 친다. 아니 진짜 구성이 좋아요. 엘지는 내가 좋다는 거를 많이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홍창기는 따로 봐야 돼. 홍창기가 좀 타석수가 적은데 백십구 점 사네. 아, 구본혁도 있네. 구본혁 어디든 들어갈 수 있잖아. 어, 근데 엘지 내년에도 좀 셀 것 같다. 삼성 갑니다. 삼성 김지찬. 맨날 내 거만 보고 있다가 또 남의 거 보니까 또 좋아 보이긴 하네. 최형우 넣다고? 와, 최형우 우선 가로. 이게 이제 내년이란 말이야. 그러면은 줄 세워볼게. 예상? 오케이. 우선은 간단하게 우르크로만 보고 있어. 보면은 삼성은 확실히 이 위쪽 부분에 진짜 파괴력이 좀 좋고 엘지는 골고루 진짜 너무 구성이 좋아. 최형우 선수가 삼성 가서도 타격적으로만 이 선수를 평가한다면 어마어마한 선수인 거는 진짜 맞아. 아니 졸빌리는 것까지는 아니다 오바. 근데 형우 형은 좀 좋긴 하지. 가면은 오히려 스물네 개 쳐서 홈런. 야, 우리 여기까지 대빵 세. <laughs> 괜히 했나봐. 방종하겠습니다, 형님들. <laughs> 엘지가 일 위고 이 위가 삼성, 삼 위가 기아야. 그럼에도 기아고 사 위가 엔씨야. 그리고 오 위 한화가 오 위에요. 오 위. 우리 밑으로 두산, 롯데, 케이티, 에스에스지, 키움이 있어, 형들. 아니 이게 내가 구자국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한글이 자꾸 구자국으로 바꿔요. 제가 바꾸고 싶은 게 아니고요. 제가 우로 치고 이렇게 넘어가면 자기 혼자서 구자국으로 계속 바뀌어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컨셉을 우선은 내년 시즌에 이제 <laughs> 공격 야구에 더 이제 힘을 쏟아서 가는 거잖아. 이게 또 어떻게 한화이글스 이십육 시즌 시즌 투를 보여줄지 나 너무 궁금하기는 해. 우리 예전 라인업이랑 비교해보자. 올 시즌 라인업이랑 손아섭으로 들어가줘야 되나 여러분?
아, 아섭이 형으로 들어오는 건 조금 그런가? 시즌에 더 많이 나온 걸로 잡아야 되나? 어떻게 잡아야 될까? 그래서 아섭이 형으로 가야 된다? 아섭이 형. 이 번. 이가 우리가 리베라토. 사 노시환은 아주 그냥 자다가도 일어나서 <laughs> 부를 것 같은 느낌이야. 사 노시환. 이거는 뭐 사 하면 노시환. 우리 뭐 한화 팬들은 뭐 사 하면 노시환. 김태연도 들어오고 이원석도 들어왔고. 이게 이제 원래 우리의 이제 기존 라인업. 이거 하나가 그렇게 큰 변화라고 하는데 대신에 강백호 선수로 인해서 안 올라오는 선수가 좌타 거포라고 올라왔었던 그 멤버들이 안 올라오는 거지 기본적으로. 권광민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가 이제 비는 효과도 있지. 여기는 왔다 갔다 하지만 이거는 그냥 고정값이 되는 거니까. 이백호 삼현빈? 뭐 이거야 개치. 나는 이건 상관없어. 누가 와도 강한 이 번이기는 해. 중현빈이요? 여기는 뭐 형, 형님들의 마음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넣어놨고, 그냥 더블유아이씨 플러스는 이진영이 가장 세가지고 <laughs> 이진영으로 더, 더 세게 넣어봤어요. 강백호 뒤에 문현빈, 문현빈 뒤에 노시환, 노시환 뒤에 채은성, 채은성 뒤에 하주석. 내가 봤었던 라인업 중에서 최고로 좋기는 해요. 거봐, 리버풀님은 엘지 팬인데도 한화이글스 빠따 좋다고 하잖아. 형들 그럼 우리 막 옛날 옛적으로 <laughs> 한번 돌아가 볼까? 아니 근데 우울한 걸 왜 찾아보는 거야? <laughs> 이십이 시즌으로 가자고? <laughs> 이십삼 시즌? 그거 왜 가고 싶은 건데? 십팔 년도에 한화이글스가 가하려고 가는데 그때 빠따 진짜 안 좋았어요. <laughs> 그때 한화이글스가 빠따로 올라간 게 아니고 그 당시에 불펜으로 올라간 거여가지고. 이게 이십이 시즌이에요? 그리고 장훈으로 바꾸자. 박정현 꼴찌 꼴찌. 이 당시에 엘지가 백십오 점 칠을 치고 기아가 백십이를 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치고 있었어. 이 삼 시즌에 채은성 등장? 그래도 숨통이 좀 튀었네. <laughs> 숨통 좀 트이지 않았노? 이십삼 시즌 문현빈 등장? 아, 이러면 숨통 많이 튀었네. 일 갑니다. 일 최인호. 자, 이 윌리엄스. 삼 노시환. 아우, 좋아지네. <laughs> 점점 좋아지네. <laughs> 아니, 점점 좋아지네. 형들 벌써 여기부터가 여기부터가 좀 괜찮지 않아? 근데 일 번이 최인호였었어? 그래도 우리 채은성 사와서 막 야구 볼맛 난다, 막 야구 이제는 볼맛 난다고 막 그랬었던 시간이었어. 인호가 아니라 이십삼 시즌을 한번 잘 보자. 은원이가 나왔는데 계속 이 루로 나왔네. 은원이가 이때 어, 어떻게 쳤냐면 어 되게 못 쳤어. 타율이 이 할 이 푼 일이고 오피에스가 영 점 육공일, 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칠십육 점 일, 더블유에이알이 영 점 칠육인 시절이야. 이때가 진짜 못 쳤던 시절이네. 음, 지금 따지자면은 우준이 형이야. 우준이 형. 우준이 형이, 우준이 형보다 나은데?
<laughs> 우준이 형보다 낫네. 우준이 형이 올 시즌 역대급이네. 아니 우준이 형 진짜 근데 어느 정도 치니? 내가 한번 우준이 형 좀 검색해봐도 안 되겠네. 이 형 그래도 커하는 어, 어느 정도 치냐? 물론 뭐 이제 타격이 엄청 좋은 스타일은 아닌데
이제 와서 찾아보는 거 보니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들 기억에서 지웠구나 키키키키.
더블유아이씨 플러스가 팔십삼 점 구, 그러니까 커아야 커아. 오피에스가 그래도 좀 친다 싶을 때가 이제 영 점 칠 정도. 벌크업하고서 은원이가 수비 범위도 좀 줄어들고 장타 홈런을 좀 늘리고 싶다고 해서 몸을 bulk up했는데 그게 뭔가 잘 안 됐어요. 이사 시즌 라인업 한번 볼까? 형들 이십사 년도에도 은원이가 있었나? 몇 년 되지도 않은 건데 이렇게 느껴지는 게 왜 그럴까? 어, 그런가 봐. 좌익수로 돼 있네. 김강민 선수 생각보다 라인업에 오래 있진 않았지. 이제 내년 시즌이 우리가 황금시대 아니야? 아직 모자라 보인다고. 와, 형님들 근데 눈 진짜 많이 높아졌다. 오늘도 또 재밌었어. 생각보다 옛날 생각도 너무 많이 났다. 다음에도 또 재밌는 얘기하자.